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뵙네요. 연수사업실 인턴 양건우입니다. 혹시 제가 누군지 궁금하시다면 일 편을 보고 와주세요. 저희는 방금 연수센터 내에 양호실, 매점, 기도실, 라운지 등 시설들을 살펴보았고요. 저희는 이제 연수센터가 아닌 다른 시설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자, 가보실까요? 여러분, 저희가 어디 가고 있는지 아시나요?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KOICA 단내 제일 안쪽에는 개발협력 전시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전시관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걸어갈 수도 있지만 갈 때는 전동차를 이용해 보려고 이렇게 정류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버스 정류소는 연수센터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고요. 배차 간격은 삼십 분입니다. 자세한 운행 시간은 여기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동차 이용이 어려우신 경우 대표번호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네, 저희는 개발협력 전시관에 도착했는데요. 전시관 내에 영어로 병기가 되어 있기도 하지만 오디오 가이드도 빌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연수생들이 이곳을 이용하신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운영 시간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저를 따라서 들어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먼저 KOICA 내에 이런 개발협력 전시관이라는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혹시 어떤 곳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KOICA 개발협력 전시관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새롭게 개관한 국내 유일무이한 국제개발협력 전시관입니다. 개발협력 전시관에서는 국제개발협력의 관점에서 다양한 국제 이슈들을 조명하여 글로벌 시대를 이끌어갈 미래 세대들의 개발협력과 오디에이에 대한 이해를 증진하고자 합니다.
네, KOICA 개발협력 전시관에서는 어떤 전시를 하고 있나요? 혹시 다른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나요?
네, 현재 개발협력 전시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전시의 주제는 지속가능한 미래가 오다입니다. 다양한 국제 이슈 중 개발도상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을 해결하기 위한 국제사회, 대한민국 그리고 코이카의 노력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획전시의 주제인 기후변화와 국제개발협력 분야의 진로 탐색을 주제로 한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획전시실에서는 현재 열일곱 개의 에스디지에스 중 십삼 번 기후변화 대응에 관해 다루고 있는데요. 여러 목표 중에서도 기후변화 대응을 첫 번째 기획전시 주제로 선정한 특별한 배경이 있을까요?
네, 기후변화는 국제사회가 해결해야 할 가장 시급하고도 중점적인 이슈 중의 하나로 첫 번째 기획전시 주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선진국에 비해 책임이 덜하지만 더 큰 피해를 받고 있는 개발도상국의 사례를 통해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깨닫고 에스디지 십삼 번을 달성하기 위한 코이카의 사업과 일상 속 실천 가능한 방법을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연수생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한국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시간을 내어 개발협력 전시관을 방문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바쁜 일정으로 오시지 못하게 되더라도 지속가능한 미래를 목표로 국제사회의 모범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는 코이카와 KOICA 개발협력 전시관에 관심을 가지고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관람 직전에 꼭 지키셔야 할 게 있어 말씀드립니다. 전시관 내에는 음식물 반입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혹시 무언가 손에 들고 계신 게 있다면 이 음료 받침대에 놓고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디오 가이드는 이렇게 유선과 무선 두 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가이드를 빌리실 때는 이 장부를 작성하신 후에 반납하실 때 서명 후 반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관람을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코스는 상설 전시입니다. 국제개발협력과 오디에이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해하고 지속가능 발전 목표 에스디지에스의 이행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공간인데요. 에스디지에스는 이천십오 년 유엔 총회에서 채택된 글로벌 공동 추진 목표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달성하기로 한 열일곱 개의 목표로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현 세대의 분야별 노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열일곱 개의 목표 중에서 어떤 목표에 가장 관심이 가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중고 의류를 좋아해서 이 십이 번인 책임있는 소비와 생산에 가장 관심이 가더라고요. 각 목표의 패널을 열어보시면 목표에 대한 설명과 함께 목표의 현황과 관련된 두 개의 키워드가 적혀 있습니다. 이 목표 옆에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키워드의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자유롭게 관람하실 때 관심 있는 이행 목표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스디지에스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기획전시실로 넘어가 보실까요? 기획전시실에서는 에스디지에스 중 십삼 번 이 기후행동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획전시실에서는 코이카가 하고 있는 사업과 그와 관련된 활동을 체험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코이카가 피지에서 진행했던 태양광 발전소 건설 등의 신재생에너지 역량 강화 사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활동은 평소에 내가 일상적으로 하고 있는 행동들이 얼마만큼의 탄소를 배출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탄소를 줄일 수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는 활동인데요. 네, 이렇게 많은 탄소를 배출하고 있었다니 저부터 행동을 변화시켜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 전시로 이동해 볼까요? 코이카에서는 동티모르 기후변화 대응 복원력 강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폐기물과 일반 쓰레기를 분리하여 재활용하는 시스템을 동티모르에 구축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는 활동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이동해 볼까요? 이곳에서는 과테말라 숲 지킴이 역할을 했던 코이카의 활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불탄 후에 방치되어 있던 산림을 되살리기 위해서 주민들로 하여금 보조금 제도 시행 및 묘목 배부를 통해 그러한 목표에 동참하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미디어 체험을 통해 지속가능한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노력에 동참할 수 있는 곳인데요. 미약하게나마 저도 동참해 보았는데요. 연수생 여러분도 시간을 내셔서 꼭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제 전시의 마지막 순서네요. 이곳에서는 코이카가 어떤 기관인지, 코이카가 하고 있는 목표가 어떤 것인지 과거, 현재, 미래까지 모두 알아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코이카의 가치는 옆에 보시는 것처럼 Leave No One Behind입니다. 여러분들이 개발협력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투어를 마칠 거고요. 여러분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본 연수를 통해서 한국에서 의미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
와! 자, 개발협력 전시관 오시죠!
오세요!